라온이 오늘 시험에서 몇 점 받았는지 알긴 하세요?
글쎄요.
일 점짜리 문제와 삼 점짜리 문제를 합해서 십 점 받았다고요. 십 점.
어? 십 점? 일 점짜리는 몇 개 맞고 삼 점짜리는 몇 개 맞은 거야?
음, 궁금해? 만약 일 점짜리 문제를 네 개 맞았다면 삼 점짜리 문제는 몇 개 맞았을까?
일 점짜리가 네 개면 사 점인데 모두 십 점을 받았다고 했으니까 삼 점짜리는 두 개 맞았겠지.
좋아. 그럼 일 점짜리를 X개, 삼 점짜리를 Y개 맞았다고 했을 때 X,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해볼까?
일 점짜리 X개와 삼 점짜리 Y개를 합해서 십 점이니까 X 플러스 삼 와이는 십이라는 식이 나오는데? 근데 이 식은 미지수가 두 개네?
맞아. 이게 바로 오늘 배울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야.